지난 14일 한화 대전공장에서 폭발 사고가 발생, 3명의 청년, 우리 아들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가족입니다. 참담한 슬픔 속에서 우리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이번 사고가 막을 수 있는 사고였음에도 또다시 사고가 발생한 현실을 바로잡기 위해서입니다. 한화 대전공장에서는 2018년 5월 5명이 목숨을 잃고 4명이 부상을 당하는 사고가 발생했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대전지방노동청의 특별 근로감독 결과 486건의 위반 사례가 적발되었습니다. 그중 266건이 심각한 산업재해가 발생할 수 있는 안전관리 문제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정확한 개선이 이루어졌는지 확인도 안 된 상황에서 작업중지 명령이 철회되었고 공장은 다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가 오늘 이 사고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유가족들은 이를 명백하게 살인방조, 사회적 타살로 생각합니다. 다시는 이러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희생당한 우리 가족이 다시 돌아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무력하게 있다면 제3의, 제4의 사고가 발생하고 또 다른 피해자가 발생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죽은 자들의 명예를 회복하는 길은 다시는 이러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남은 사람들의 안전을 보장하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희생된 우리 가족들의 명예회복을 위해 한화 대전 공장의 안전한 운영을 더욱 만들어갈 것입니다. 고용노동부에 요구합니다. 다시는 이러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진상규명과 책임자에 대한 처벌, 그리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해 주십시오. 그리고 남은 동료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필요한 조치를 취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2019년 2월 21일 한화 대전공장 폭발사고 희생자 유가족 일동.